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양은 찬송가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찬송가 425장을 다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모두 다 함께 겸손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지난밤 은혜 가운데 잘 자고 일어남을 감사합니다. 이른 아침 이렇게 새벽 미명부터 주의 이름을 부르며 시작합니다. 주님께 엎드려 기도하며 우리의 소원을 아뢰기 전에 주님의 뜻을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그리고 내 뜻, 내 원이 있지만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는 하지만 막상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왠지 서운하고 또 심한 경우에는 원망하기도 합니다. 아직도 멀었습니다. 이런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셔서 이렇게 고요한 중에 주의 음성 듣고 주님의 형상으로 다시 빚어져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살피시는 우리 하나님의 뜻이 내 뜻보다 큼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의 손과 발과 마음이 움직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몸과 마음을 아십니다. 하오니 권능의 손을 내미셔서 강건하게 하시고 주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저희를 훈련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때때로 우리 공동체가 갖는 뜻도 있습니다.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움직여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 전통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소중히 여기지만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보일 때는 이것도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를 온전히 주장해 주시기를 기도하오니 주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주장하시는 우리들을 통하여 저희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 아픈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저희들의 마음도 애틋한데 병들어 있는 우리의 지체들은 얼마나 더 그리하겠습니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고쳐주시옵소서. 온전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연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함께 인정하는 귀한 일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 주님의 뜻을 위하여 공부하게 하시고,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나라를 지키게 하시며, 직장에 수고하는 자녀들 그들의 먹고 마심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멀리 해와 객지에 떨어져 있는 우리의 자녀들, 비록 헤어져 있어도 하나님의 뜻이 하나가 되어 주 뜻 안에 오고 가는 귀한 소식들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셋째 날을 맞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금 열어 주님께서 걸으셨던 그 길을 저희들도 걷고자 합니다. 도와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며 주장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순절 세 번째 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5절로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5절에서 7절 말씀을 저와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은혜롭습니다. 내 주 예수라고 쓴 이렇게 십자가를 보내오셨군요. 많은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우리에게 참 십자가는 우리 주님의 십자가밖에는 없는 줄 믿습니다. 귀하군요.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은혜롭습니다.
사순절 세 번째 날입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의 진정한 모습에 대한 묵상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제가 가진 묵상집을 여러분들에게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마귀의 두 번째 시험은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도 상하지 않는 것처럼 특별하고 놀라운 일을 보여준다면 사람들이 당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쉽게 인정할 것이라는 유혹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마귀의 방법이나 사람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과 방식으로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온전한 순종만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입증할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도 이룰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목적을 이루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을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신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셨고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교회나 세상에서 자신을 드러내고 과시함으로 자기 존재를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세상의 원리와 방식으로 목적을 이루고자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그분의 뜻과 방식을 따라야 합니다. 그럴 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40일 금식 기도 후에 세 가지 시험이 크게 있었는데, 첫 번째가 먹고 마시는 문제, 배가 고프니 먼저 돌로 떡을 해 먹어야 하는 그러한 먹는 문제, 곧 경제의 문제를 들고 나왔고, 이것이 제대로 되지 않자 이번에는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빠른 방법으로 이 사역을 이룰 수 있는, 그 목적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을 시험하는 내용이 오늘 성경에 나옵니다. 그것은 성전, 그것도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중앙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게 되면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쓰실 사람이기 때문에 떨어져도 하나님의 손이, 주의 구원의 손이 너를 해하지 않고 높은 데 떨어져도 몸 하나 상치 않고 서 있게 된다면 사람들이 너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을 것이고 너의 사역은 굉장히 효과적일 것이다 라는 시험이죠. 여러분, 이 시험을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뭐 이런 시험이 다 있냐 할지 모르지만 우리에게는 이런 시험이 너무 자주 있고 또 이런 시험, 이런 유혹에 우리는 너무 쉽게 넘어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굉장히 효과적이고 그리고 가성비 있는 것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것을 좋아하죠. 근데 그 기준이 항상 우리에게 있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이 마귀의 시험이 나름 일리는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풀무불에 들어가서도 정말 고드름을 달고 나올 정도로 멀쩡하게 나온다거나, 다니엘처럼 사자굴에 들어갔는데도 사자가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처럼 옆에 엎드려 있다거나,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사람들이 빨리 믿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도 하늘에 갑자기 천지개벽을 일으키셔서 하나님 직접 나타나실 필요도 없고 하나님의 손만 나타나서 내가 하나님이고 너희는 나를 믿어야 한다고 하늘에 크게 대문짝만하게 쓰신다면은 전 세계 SNS를 통해서 재빠르게 인터넷을 통해서 확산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방법을 놓아두고 왜 하나님은 아직도 침묵하듯, 아직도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하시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교회가 불에 타고 예수 믿는 사람이 불에 타 죽어도 하나님은 그저 안 계시는 것처럼 그냥 가만히 계실까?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이 핍박당할 때면은 천사가 나타나서 구해준다든지 천지개벽이라도 일어나고 지진이라도 일어난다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많이 믿지 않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방법을 선호하지 않으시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걸 조금 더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자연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자연은 한순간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당할 때 갑자기 닥치는 것 같고 순식간에 당하는 것 같지만 자연은 항상 서서히 움직이고 있었고, 자연은 말 없는 경고와 더불어 자연은 자연대로 그렇게 섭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연을 움직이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요. 하나님 역시 이 방법을 쓰신다는 것을 우리는 자연을 통해 배우는 것이죠. 첫 술에 배가 부르겠습니까? 이런 방법은 사실 옳지 않습니다. 예컨대 앞에 마귀가 이렇게 제안했던 방법처럼 예수님이 그렇게 해서 인기를 얻고 확실한 방법을 사람들에게 순식간에 보여준다면 사람들이 믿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개벽을 쓰고 무시무시한 방법을, 공포스러운 방법을 드러내신다면 사람들은 당장 하나님 앞에 엎드리겠지만 그 마음은 진정이 아닐 것입니다. 폭군, 파쇼. 여러분, 나라에 어지러움을 가져오는 그러한 권력가들은 이런 방법을 씁니다. 그러나 누구라도 그렇지만 그 권력자 앞에는 참된 마음으로 그 권력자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 힘에 눌리는 것이고 그냥 압제 속에서 그냥 아부하는 것과 눈 가리고 그냥 아웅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참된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에 녹아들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방법을 쓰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모쪼록 우리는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순식간에 빠른 방법으로 출세하려고 하거나 또 이런 방법으로 인기를 얻어서 복음을 전하려고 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는 좀 더딘 것 같아도 매일매일 하루하루 정말 이슬비에 옷 젖는지 모르는 것처럼 우리의 사랑이 이슬비처럼 조금씩 조금씩 쌓여져서 그것이 정말 풍성하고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만약에 이 마귀의 방법을 했다면 예수님은 그저 인간의 아들이었을 뿐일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과연 나는 하나님의 그 뜻대로 더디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마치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처럼 쉬지 않고 끊임없이 느리지만 그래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북이와 같은 걸음이지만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면 그 발자취는 그 어느 빠른 발보다, 그 어느 큰 발보다 아주 정말 빠르고 그리고 깊고 넓게 하나님의 사랑이 전하여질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내 마음, 내 삶에 비춰보며 나는 순식간에 이루려고 하는 급한 마음은 없는지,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하는 속담이 있듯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급할수록 하나님의 뜻을 물어 더디더라도 그 뜻을 따라가는 귀한 사순절의 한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뜻과 방식을 따르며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모습을 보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은 항상 우리를 부채질합니다. 빠른 방법, 그리고 사람들이 순식간에 믿을 수 있는 방법, 매우 놀랍고 쇼킹한 방법을 우리에게 요구하나 그런 것이 우리에게 당장 없더라도 효과 없어 보이고 그리고 성과가 없어 보여도 한 걸음 한 걸음 쌓아나갈 수 있는 기초를 튼튼히 하고 그 위에 터를 세우고 집을 세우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 어떤 바람, 어떤 창수에도 흔들리지 않는 귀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